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켓입니다. 코로나가 좀처럼 물러나지 않아요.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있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급속도로 시장이 커진 분야가 있어요. 바로 라이브 커머스입니다. 라이브 커머스란 TV 홈쇼핑처럼 실시간 동영상 스트리밍을 통해 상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채널을 뜻합니다. 홈쇼핑과 가장 큰 차이점은 시청자와 함께 소통하며 방송을 진행하는 양방향 미디어 커머스라는 점. 모바일 기반의 라이브 커머스 시장은 조금씩 성장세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코로나가 라이브 커머스 시장을 급속도로 커지게 하는 영향도 있답니다. 기존의 온라인 시장은 판매자의 사진, 상품 설명 등 일방적으로 제공되는 정보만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가 원하는 정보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에 비해 라이브 커머스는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물어보고 피드백을 받고 진행자의 실제 사용 모습을 보며 상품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또 휴대폰을 이용하기 때문에 장소나 시간에 별다른 구애 없이 쇼핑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수요층의 니즈와 잘 맞아떨어집니다. 유튜브와 같은 동영상 플랫폼에 익숙한 밀레니얼 세대들이 주요 소비층이지만 코로나로 인해 언택트 서비스가 확산되는 요즘은 중장년층까지 자연스럽게 유입되고 있답니다. 라이브 커머스는 휴대폰과 휴대용 마이크 정도만 있다면 누구나 도전하기 쉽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대표적인 라이브 커머스 어플 그립이 있는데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셨다면 라이브 커머스 할 준비 끝! 회원가입도 카카오톡 아이디로 간편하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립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을 gripper라고 하는데 두 가지 형태의 gripper가 있어요. 판매할 상품이 있는 셀러는 아니지만 판매 방송만 진행하는 gripper와 판매할 상품이 있는 셀러가 직접 방송도 하는 gripper가 있어요. 인싸력이 넘치고 내 물건 내가 직접 알려주겠다 하시는 분은 직접 gripper가 되어 팔 수 있고, 카메라가 조금 부담스러운 사장님이라면 방송 진행만 하는 gripper를 어플에서 매칭해 원하는 시간에 방송할 수 있답니다. 어때요? 참 쉽죠? 마켓도 gripper 한번 도전해볼까요? 고양이는 안 되냥? 뷰티, 먹방, 백화점 쇼룸, 여행 등 카테고리도 다양하게 나누어져 있어서 어떤 분야든 쉽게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죠? 옷가게 사장님, 고깃집 사장님, 베이커리 사장님, 과일가게 사장님 모두 모두 라이브 커머스 시작할 준비 되셨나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물론 충분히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 더 확실히 성공할 수 있는 팁을 알고 준비한다면 더 좋겠죠? 그렇다면 성공적인 라이브 커머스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밀레니얼 세대들이 주요 고객인 만큼 그들의 관심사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참여할 때 이루어지는 할인이나 경품 이벤트를 진행해서 소비자의 참여를 이끄는 방법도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하는 진행자의 능력입니다. 양방향으로 소통이 진행되는 만큼 소비자가 원하는 정보를 바로바로 캐치해서 알려주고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져야 소비자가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오늘의 마켓 팁! 소비자와 실시간으로 소통해보세요. 코로나의 확산으로 온라인이나 모바일을 통한 비대면 쇼핑이 일상이 되었어요. 기존의 일방적 소통이 아닌 양방향 소통을 통해 소비자에게 한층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라이브 커머스로 소비자의 구매 욕구를 자극시켜보세요. 마켓의 영상이 유용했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또 어디를 털어볼까낭?